네, 사실 저는 어제 감정 로봇이라는 세션으로 강연을 맡았었는데요. 어제 강연이 너무 좋았다. 그래서 오늘 앵콜 강연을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다시 발표를 하겠다고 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오늘 어제는 좀 학술적인 내용 위주였다면 오늘은 학술적인 내용은 좀 빼고요. 좀 오늘 토론 주제들을 좀 많이 던질 수 있는 내용으로 좀 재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닐 거고요. 아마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이 있을 거고요. 학술적인 내용을 뺀 대신에 저는 오늘 발표 중에 선물로 좀 채웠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질문이나 좀 퀴즈를 내면은 여러분이 대답을 하셔서 선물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정 로봇의 간단한 내용들은 제가 좀 훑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왜 감정 로봇인가 라는, 사실 다른 연구 분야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 감정 로봇은 항상 설명을 해야 돼요. 이게 왜 필요하냐. 그래서 제가 항상 답을 잘 못하고 있긴 한데요. 네. 영화에서 나온 감정 로봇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로 좀 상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에 엑스마키나 채피, 이거는 유튜브 영상인데 한번 보시면 되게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링크는 제가 자료를 공개해 드릴 테니까 따라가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들이 있는 로봇들이 있고, 터미네이터 로봇은 감정이 좀 무서운 로봇으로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영화 스페이스 오디세이의 이제 할, 사람을 이제 되게 잡아먹을 듯한 눈동자처럼 우리가 보여지고 있는 로봇도 있고, 네, 아이로봇에서 나는 내 주인을 죽이지 않았어! 하면서 막 이렇게 책상을 내려치고 있는 장면을 제가 캡처를 했습니다. 방금까지 좀 약간 무서운 이미지였다면 사실 긍정적인 이미지로 바라보는 영화들이 있어요. 그래서 로봇 앤 프랭크에서는 좀 친구가 되는 우정적인 관계를 많이 설명을 하고 있고, 이 영화도 잘 아시죠? 바이센테니얼 맨에서도 지금 제가 예쁜 로봇을 보고 입이 떡 벌어진 장면입니다. 이거 월리도 아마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되게 하트도 막 그려져 있고 춤추고 있네요. 근데 이제 지금은 좀 약간 너무 공상과학 쪽 얘기들이 많이 있어서 좀 더 실제적인 그런 드라마, 이게 스웨덴 드라마인데요. 이게 영상이 있어갖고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어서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지금 이게 로봇이고요. 서바이벌 게임 레이저 총으로 쏴갖고 서로 이렇게 상대방 맞추는 거 있죠. 그거를 로봇을 상대로 하는 장면입니다.
Träffa båda. Skott i skallen och bröst, 5 poäng. De dör omedelbart, men lägger sig ner och viloläge.
앞쪽 조명 좀 줄여주실 수 있나요?
Träff i ben, arm, rygg, mage, 2 poäng. 5 träffar, går ner i viloläge. Målet, döda så många robotar du kan. Undvik paintballs. Träff! 2 poäng. Fortsätt. Kan skjuta i huvudet. Skjut den i skallen. Ah, du dödar den. 9 poäng.
네, 영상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계들이 소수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할 날이 올 거라는 얘기로군. 인권운동처럼 말이야.
어, 정신 나간 생각인가 봐요.
그래, 정신 나간 생각이긴 하지.
그렇죠.
만약에 그런 판례를 남기게 되면 휴봇에게는 어떤 식의 부당대우도 할 수가 없게 돼.
그게 목적이에요.
그러면 자동차도 함부로 대하면 안 되잖아.
자동차는 감정이 없으니까 경우가 다르죠.
휴봇은 감정이 있다는 거야?
그렇게 따지면 대표님과 저한테 감정이 있다는 건 어떻게 증명하죠? 사회적으로 인정받기 위해 학습된 행동을 반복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파멜라, 잠깐 이리 들어와봐.
인간에게 영혼이 있다는 건 어떻게 증명하냐고요.
비서 로봇입니다. 들어오는 로봇이.
네.
이쪽으로 좀 와봐. 요즘 일을 아주 잘하는 것 같아. 칭찬하려고 불렀어.
감사합니다.
어머, 왜 이러세요?
말씀 끝나셨나요?
나가봐.
난 이 사건 마음에 들어.
네. 여기까지고요. 네, 불은 다시 밝혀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좀 소름 돋는 영상이긴 한데요. 로봇한테 감정이라는 게 어떤 걸지 좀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영상이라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이건 감정이 있는 로봇은 아닌데 이제 히치봇이라고 이제 자동차 타고 다니는 로봇이었는데 누가 부셨어요. 첫 번째 이게 부시는 CCTV 담긴 영상인데 이거는 사람이 막 아무 없이 가차없이 막 부시는 거고, 이건 오히려 부서진 걸 보고 사람들이 되게 안쓰러워하는 동정심을 느끼는 그런 것도 공존했던 예시입니다. 그래서 왜 감정이 왜 필요하다고요? 네, 아직 저는 이거에 대해서 아직도 고민하고 있어요. 여기서 감정이 왜 필요한지 혹시 자기만의 의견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분 계신가요? 그냥 짧게 왜 필요하다 감정이. 네, 이거는 여러분도 고민거리시니까 이따 더 얘기해 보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감정 연구하시는 분들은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얘기하는지 이제 보면은 자폐아 치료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커뮤니케이션을 도와줄 수 있는 로봇으로, 네, 노인 심리 상담이나 어떤 고령화 사회에 대비한 로봇들도 감정을 갖고 있는 로봇들이 효과적이다라고 증명을 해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제 교육용이나 놀이용으로도 어떤 감정적인 표현을 할 수 있는 로봇들이 효과적이라고 활용되고 있는 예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뜨고 있는 소셜 로봇이라는 단어도 이제 로봇들도 이제 감정이라는 키워드로 지금 공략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로봇들이 어떤 많이 요즘에 연구되고 있어서 우리 필요성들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볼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 저는 몇 가지 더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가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감정 로봇에 대한 막연한 판타지가 있죠. 그래서 이제 감정이라는 거를 어떤 정서적인 요소들이 다 뭉쳐져 있는 하나의 단어에 딱 넣어놓고 감정을 구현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저는 이 감정이라는 단어가 지능과 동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지능을 연구하겠다, 지능을 구현한다 라고 말하면은 너무 큰 범위를 하나 지능이라는 단어에 놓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지능도 필요에 따라서 다 분화해서 연구하고 있듯이 감정도 각 분야에 맞춰서 분화해서 연구를 해야 되지 않느냐. 우리가 좀 너무 감정을 크게 생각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지능이 발전하면 감정이 발전한다? 저절로 나타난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는데, 오히려 지능이 낮은 동물들에서 감정적인 요소들이 더 많이 나타나는 경우도 우리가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이라는 게 되게 나쁜 거라고 옛날에는 생각했었대요. 우리도 약간 그런 것들을 감정을 배제해야 된다는 생각들 많이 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이게 우리 로봇의 감정이 들어갈 때 이게 정말 불안정한 걸로 구현이 되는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좀 빨리 뒷부분은 좀 빨리 넘어갈 텐데 저는 조금 더 여러분이 명확한 시각을 갖고 접근했으면 좋겠는데요. 세 가지 접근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사람이 감정을 갖고 있는 거를 로봇이 인식하는 방향입니다. 두 번째는 로봇한테 감정을 구현시켜 놓고 그 감정이 사람한테 전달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 로봇한테 감정이 없더라도 사람이 로봇을 보고 감정적인 걸 느끼는 경우, 세 가지로 분류를 해서 좀 구분을 하면 좀 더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네, 뭐 사람이 그냥 감정을 인식하는 경우, 이것도 문제 낼게요. 이 사람의 감정이 뭘까요? 네, 뭐라고 하시죠? 네, 이분 선물 하나 주시겠어요? 네, 지금 표정은 되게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얼굴만 보면 고통스러운데 이게 보면은 기뻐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양한 상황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사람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데요. 뭐 얼굴 표정, 제스처, 뭐 음성, 심박수, 뇌파 이런 것들로 감정을 인식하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뭐 여기 포함시키지 않았고요. 그걸 로봇의 감정을 사람에게 전하는 경우들은 뭐 이런 실제적인 로봇을 만들어서 주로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심리학에 기반한 내용들이 주로 이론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불어서 디자인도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디자인 요소만 좀 더 짚어보면은 사람과 아주 똑같은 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 좀 덜 사람같이 만들든지 아니면 아예 만화 캐릭터처럼 로봇을 만들고 감정 로봇으로 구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보신 분들은 뭐 잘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사람이랑 너무 비슷해지면 되게 좀비처럼 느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근데 뭐 아주 똑같든지 아니면 아까 만화 캐릭터처럼 차라리 그냥 사람과 좀 다르더라도 좀 더 친숙한 거에 가까울 수 있는 좀 이상한 모양이 되지 않는 쪽으로 구현을 해보자라는 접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는 이제 로봇한테 감정은 없는데 그냥 로봇을 보고 사람의 감정을 느끼는 경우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이거 지금 진행되고 있는 지금 이벤트예요. 그래서 보면은 로봇이 술을 같이 먹어주기도 하고 밴드로 연주도 막 같이 하는데 사실 이 로봇 안에는 감정이라는 게 구현되어 있진 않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로봇과 함께 하면서 느끼는 감정적인 요소들이 있죠. 이거는 로봇이랑 사람이 연주를 같이 하는데 로봇이 연주를 하다가 우리 연주자들 서로 eye contacting 하다가 마지막에 짠 하면서 끝내잖아요. 이게 그 장면이에요. 로봇이 연주를 막 이렇게 하다가 사람 딱 보는 장면입니다. 서로 eye contacting 하는. 이런 것들 우리 디자인적인 요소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오히려 더 지금 더 낮은 지능으로 내려가서 지금 예쁜 꼬마 선충이라고 그 신경계를 다 구현을 한 경우가 있어요. 그걸 로봇에까지 적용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로봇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은 그냥 단순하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도 살아있는 것 같고 되게 얘가 감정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이거는 이제 우리 요즘에 비전 얼굴 인식이 되게 사물 인식이 발달했잖아요. 근데 흑인을 고릴라라고 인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내 친구는 고릴라가 아니야 막 이게 누가 포스팅을 한 건데, 이게 딥러닝이 발달을 하면서 되게 인식률이 높지만 되게 이런 것 같은 의도하지 않았다고 얘기해야 될까요? 이게 잘못된 인식이 있는데 인식된 결과들을 표현해 주는데 이게 로봇은 정말로 그걸 의도하지 않았던 걸까요? 아니면 그 안에 악의적인 의도가 저절로 생겨난 걸까요? 네. 이게 우리가 딥러닝 하면 뭐 히든 레이어, 우리가 사람이 직관적으로 알 수 없는 레이어 계층이 생긴다고 하는데 우리 감정도 사실 우리 감정이란 단어를 붙여놔서 그렇지 감정이 뭔지 정확히 우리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기술로도 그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우리가 좀 더 고민해봐야 될 감정적이거나 이제 더불어서 윤리적인 것까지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 이제 슬슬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인데요. 사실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것 말고도 이쪽 분야는 할 얘기 너무 많아요. 예. 제가 단어도 좀 여러 가지 썼는데 감정, 정서, 느낌, 감성, 기분 이런 거 뭐 어떻게 다 구분할 수 있는가? 그리고 로봇의 감정은 프로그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로봇의 감정은 그냥 로봇만의 감정이다. 인간이랑 감정이랑 비교할 필요가 없다. 그 이상의 존재적 가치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아니면 고도로 발달한 인공지능이 감정을 갖게 된다면 인간 감정과 같아질까? 감정은 모듈화가 정말 가능한 건가? 그냥 다 섞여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뭐 감정과 이성, 지능은 이분법적으로 접근이 가능한 것인가? 로봇에게 감정이 있으면 로봇이 그러니까 로봇을 보는 사람이 아니고 로봇 자체가 윤리 개념을 가질까? 로봇이 총을, 킬링 로봇이 나타나서 총을 들고 다니다가 어린애를 봐요. 근데 적군처럼 걔도 총을 들고 있어요. 쏠까 말까? 감정이 있으면 로봇이 결정할 수 있을까요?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